복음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한 절씩 <clears throat> 교독하고 마지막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어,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러라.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아멘. 아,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 입성하시는 종려주일의 말씀이죠. 자, 십이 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자, 이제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 예수님이 언제 나타나느냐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지 않습니까? 아, 그것은 먼저는 어, 이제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기 때문이죠. 어, 사람을 고치기도 하고 병자를 고치고, 또 아니면 어, 많은 먹는 것을, 그 당시에 먹는 것이 귀했으니까요. 이 먹는 것을 사람들이 이제 어, 예수님이 나눠주시는 것을 보시고 기적으로 어, 뭔가를 기대했기 때문이었죠. 어, 그런 이유도 있었지만 또, 또 다른 이유도 있었죠. 어, 우리 어, 십일 장 마지막에 보면 어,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고, 과연 그러면 예수님이 언제 나타나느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붙잡으려 하는 그 일과도 일맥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 십이 절 말씀에도 큰 무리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걸 듣고 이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어, 조금 지나면 그들이 바뀌죠. 그래서 예수님을 또 잡으려고 하죠.
자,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와 어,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자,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나와서 예수님을 환대합니다. 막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하면서 어, 주님을 어, 맞이하고 경배하죠. 그리고 이것은 오래전부터 예언되었던 말씀이었죠. 자, 십사 절에 예수는 한 음, 어린 나귀를 보고 타셨다. 자, 마가복음 십일 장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마가복음 십일 장. 자, 마가복음 십일 장, 예, 오늘 본문보다 비교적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우리 마가복음 십일 장 이 절로 육 절인데요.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좀 비교해 가면서 어, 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십일 장 이 절로 육 절입니다. 에, 조금 기니까요. 저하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어, 같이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아멘. 자, 오늘 본문에 비해서 비교적 상세하게 좀 기록이 돼 있죠. 어, 나귀를 어디에서 구해오고, 에, 그리고 그 나귀를 어떻게 타게 되셨는지가 기록이 돼 있어요. 예, 이 말씀 가운데 삼 절을 보세요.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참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남의 나귀를 가지고 오는데 주가 쓰시겠다 했더니 그냥 또 내주고 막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그런데 중요한 말씀이 나오죠. 삼 절에 주가 쓰시겠다라 했더니 어, 그 나귀가 어, 그 나귀도 영광이죠. 어, 사람은 아니었지만 어, 그러나 이 역시도 주의 피조물이죠. 주님의 피조물, 창조하신 피조물이죠. 어, 주님께서 만드신 그 인생들, 뭐 물론 여기는 나귀였지만 주님께서 쓰시겠다 하면 쓰시는, 어, 주께서 쓰시는 우리 인생이 돼요. 어쩌면 나귀가 부러운 거예요. 우리도 어, 나귀와 같이 주께서 쓰시는 인생이 돼야 돼요.
나귀 중에서도 새끼 아닙니까? 어, 나귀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러나 그 아무것도 아닌 나귀 가운데서도 새끼예요. 덩치가 큰 것도 아니에요. 아니면 이름이 있었던 나귀도 아니에요. 아니면 그 동네에서 아주 유명한 그런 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쓰심으로 말미암아 성경, 이 위대한 성경의 한 페이지를 기록한 자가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다윗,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다윗, 그는 사무엘이 갔을 때 후보에도 없었던 인물 아니에요? 저 밖에 나가서 그냥 양치던 자 아니었습니까? 아빠가 아들을 데려오라 사무엘이 아, 아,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제껴놨었어요. 어렸으니까요. 뭐 마치 나귀 새끼처럼 아무 뭐, 뭐 조건도 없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쓰시겠다고 하니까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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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또 없습니까? 저기 밖에 다윗이 있는데요. 그도 데려오십시오. 다윗이 쓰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고 보니까 하나님이 쓰시면 이 나귀 중에서도, 나귀도 아무것도 아닌데 그 나귀 중에서도 새끼, 아무 이름 없고 아무 공로 없고 자격 없는데 하나님이 쓰시면, 다윗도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쓰시자 그 다윗이 왕이 되었고 그 왕 중에서도 왕, 왕 중에 왕, 위대한 왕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 간혹 가다가 우리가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성도님들 가운데 아, 하나님이 나를 쓰신다고 하니까 너무 부담스러운데 막 이런 일이 있잖아요. 특히 연말 되면 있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막, 어, 뭐 교사도 하십시오, 뭐, 뭐 재정부도 하십시오, 뭐도 성가대도 막 이러면은 막 부담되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쓰시겠다고 하면 내가 쓰임 받는 거예요. 내가, 내가 하겠다고 하면 그게 문제예요, 오히려요. 그죠? 내가 뭐도 하고요, 뭐도 하고요, 뭐도 하고, 이게 문제예요. 문제가 생겨요, 이럴 적에. 물론 그것도 좋죠, 자원하면. 그러나 더 확실하고 더 좋은 길은 내가, 내가, 내가가 아니라 주님이, 주님이, 주님이. 주님이 나를 쓰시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가 우리가 기억하면서 주님이, 주님께서 쓰임, 주님으로부터 쓰임받는 인생이 우리가 되어야 되겠다는 거죠. 또 한 가지, 주님이 말씀하시면 반드시 성취가 돼요. 아까 우리가 봤던 그 나귀, 나귀를 어, 쓰시겠다니까 주잖아요. 결국요. 주님의 말씀이 결국은 성취가 돼요. 삼 절의 말씀 아까 주가 쓰시겠다 했더니 사 절, 오 절, 육 절의 말씀처럼 저, 결국에는 어, 쓰임 받죠. 자, 오늘 말씀으로 넘어와서도 그래요. 나귀를 타고 보시니까 결국에 나중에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성취된 것을 제자들이 깨닫죠. 자, 보세요. 오늘 본문으로 좀 넘어와 볼게요. 요한복음 십이 장 어, 십육 절의 말씀이죠.
어, 십오 절 십육 절 보십시오. 이는 기록된 바 어, 시온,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어, 왕이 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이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훗날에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처럼 처음에는 제자들이 알지를 못했어요. 이게 무슨 말씀인지요. 그러나 훗날에는 깨닫고 믿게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결국은 성취되었구나 라는 걸 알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아, 이, 그러니까 이제 나귀를 타고 막 입성하고 이 과정이 그냥 제자들은 어, 뭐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죠. 그러나 결국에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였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가 된 것을 제자들은 처음에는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받지도 못했어요. 그러나 훗날에는 결국 깨닫게 되고 알게 되었죠. 여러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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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십오 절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 믿음이란 건요, 이처럼 심요막측한 거예요. 믿음, 믿음이 어, 어, 그냥 내가 믿으면 되는 거지 라고 생각하지만, 아니면 또 세상 가운데 벌어지는 이 모든 일들이 아 그래 논리적으로 다 흘러가는 거 쉽지만, 우리 주변에 여러분 논리적으로 우리의 이성으로 다 깨닫지 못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몰랐어요, 제자들도요. 그런데 훗날 시간이 흘러서 보니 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였구나. 제자들이 나중에서야 알았다는 거죠. 제자들은 이후에 예수님의 고난을 당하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이런 일들이 있고 난 후에서야 깨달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깨닫는 것은요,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에요. 어쩌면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서 그들은 깨달았고요. 고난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이 일들이 있었으니까요. 고난 후에. 우리도 그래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믿는 게요, 어쩔 땐 평소에 잘 모르다가 고난을 겪고 난 다음에 깨달을 때가 있어요. 그죠, 여러분? 고난을 겪고 난 다음에서 아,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였구나. 평소에는 막 주의 깊게 안 봐요. 하나님의 일들을요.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을요. 그냥 지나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아, 이게 좋은 말씀이지. 이러다가 고난을 겪고 어려움을 겪고 핍박을 겪고 그러고 난 다음에서야 아, 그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라고 깨닫는다는 거죠. 자, 성경 한번 볼까요? 여러분 시편 백십구 편 말씀이에요. 이걸 잘 기록해 놨어요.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입니다.
아, 자, 이 말씀을 보는 이유는 여러분, 아, 고난을 당한 거, 고난을 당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어, 이 제자들, 막 이 영광스러운 순간이잖아요. 지금 이, 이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막 흔들고 호산나 다윗의 자, 얼마나 영광스러워요. 그러면 그때 깨달아야 되는데 제자들이 그때 깨닫지 못했어요. 그때는 막 너무 좋거든요. 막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아서 막 지나치고 있는데 훗날 예수님이 죽으시고 고난당하시고 난 다음에서야 깨달았단 말이죠. 자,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우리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고난당한 것이 내게, 한 번 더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여러분, 고난당한 것이 시편 기자는 유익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나의 신앙이 깊어지기 때문이에요. 잘 되고 잘 되고 잘 되면요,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교만해지죠. 그리고 그 잘 되는 일 속에서 너무 기분이 좋아서 하나님을 보지를 못해요. 그 일만 보죠. 잘 된 나의 삶만 보죠. 교만해진 나만 보게 되는 거죠. 그러나 고난을 당할 때 어때요? 나의 한계를 경험하는 거예요. 나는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구나. 그러면 누구를 찾으러 나와요? 하나님을 찾으러 나오는 거죠. 그래서 고난 당함이, 자, 칠십일 편의 말씀처럼, 아, 칠십일 절의 말씀처럼 내게 유익이다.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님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다. 하나님의 뜻을 배우게 되었다. 하나님의 섭리를 배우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으로 넘어와서 여러분, 제자들이 이 말씀을 바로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바, 바로 깨달았으면 참 좋겠는데, 이게 이제 스가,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이거든요. 바로 깨달았으면 좋겠는데 그때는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어, 우리 선생님이 막 곧 왕이 될 것 같아요. 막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 왕 중에 왕 아니에요. 그의 이름을 거론했다는 게 지금, 아, 우리 선생님이 왕이 될 것인가 보다. 오, 사람들이 우리 선생님을 왕으로 생각하나 보다. 막 하면서 너무 기분이 좋고, 나중에 이제 예수님 십자가 달리기 바로 직전에 막 그러잖아요. 어, 내가 오른쪽, 너는 왼쪽, 내가 일 번, 내가 이 번 막 이러면서 자기들끼리 순위를 매기잖아요. 한껏 고무돼서는 지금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일이 스가랴서 이 장 이 절의 말, 구 장 구 절의 말씀을 예언해 놓은 것을 전혀 생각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그리고서는 그냥 기분이 좋아서 막, 막 교만해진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못 알았어요. 못 깨달았어요. 그런데 고난을 당하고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고 그러니 자연히 자기 자신들도 고난당해 뿔뿔이 흩어지지 않습니까? 훗날 그 이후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깨닫게 된 거예요. 십육 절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 이것은 바로 십자가의 죽음을 말씀하죠. 그 후에야 아, 이것이 예수님께 대하여 기록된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처럼 여러분 처음에 다 알지 못해요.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요. 잘 되면 특히 더욱더 그래요. 그러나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더욱더 깊어진다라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짧게 말씀 한 가지만 더 전하면 예수님이 왜 하필 나귀를 타셨을까? 겸손과 평화의 상징이 바로 나귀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나귀의 새끼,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사실 예수님은 이미 유명해요. 오늘 본문에서요. 나사로를 살리면서 더욱더 유명세를 탔죠. 어, 심지어 오늘 본문 바로 앞절이죠. 구 절, 십 절, 십일 절에 보시면, 자, 십 절에 보세요. 어, 아, 구 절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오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라. 나사로가 살았잖아요. 진짜 살았나 보고 싶은 거죠. 십 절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했대요. 왜냐하면 나사로 때문에 십일 절 많은 유대인들이 가서 예수를 믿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이미 나사로 사건으로 인해서 굉장히 유명해졌어요. 굉장히 유명해지고 예수님은 이미 사람들 사이에서 유명인이 되고, 어, 되어버렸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뭘 탔어요? 어린 나귀. 인간으로서 높아질 대로 높아졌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때 더욱더 겸손의 자세를 취하셨다는 거죠. 우리가 배울 점이 있죠. 우리가 높아진들, 아무리 높아진들 예수님처럼 높아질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죠. 우리가 뭐 사장님이 되든 아니면 대통령이 되든 아무리 높아져도 온 세상을 호령하시는 예수님처럼 높아질 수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처럼 겸손한 사람으로, 겸손한 삶으로 살아가기를 오늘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결심해야 돼요. 낮은 자의 삶, 겸손의 삶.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너무나 좋아하는 찬양이에요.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주님이 맡기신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위대한 일을 우리를 통해 이루실 수 있어요. 그죠? 우리를 통해 이 세상에서 막 유명한 막 과학자가 될 수도 있고 유명한 사업가가 될 수도 있고 유명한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그러나 우리는 그럴 때 다시 한번 고백해야 돼. 결심해야 돼요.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주님이 맡기신 사명을 묵묵히 감당하겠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하루 그렇게 예수님처럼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겸손함으로 살아가고, 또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어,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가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고난 당할 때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아, 나의 신앙이 더욱더 깊어져 가고 있는 중이구나 깨달으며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